국내 컬러강판 업계 1위인 동국씨엠이 4위인 아주스틸을 인수했습니다. 동국씨엠은 지난 6일 아주스틸을 지분 인수 방식으로 1285억 원의 지분 56.6%를 인수하고 올해 안에 계열사로 편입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회사 측은 이를 바탕으로 컬러강판 시장 점유율을 29%에서 34%까지 확대하고 생산원가 절감과 원자재 구매력 강화, 폴란드와 멕시코 등 수출 기회 확대 등의 시너지 효과를 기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관련 업계에서는 동국씨엠이 세계 1위 규모의 컬러강판 업체로 발돋움하게 됐으나 아주스틸의 부채 문제와 수요 부진 속 공급 과잉 등 해결해야 할 과제가 산적해 있는 상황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국내 철근 제강사들이 8월에도 대규모 감산 움직임을 지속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본지 조사에 따르면 8월 국내 주요 철근 제강사들이 16개 공장에서 198일간의 설비 가동 중단을 이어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대제철은 공장별로 4일에서 16일간, 동국제강도 공장별로 11일에서 최장 19일간 생산 중단을 계획하고 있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대한제강과 YK스틸을 비롯해 한국철강과 한국제강 등 국내 주요 제강사의 8월 설비 가동 중단율은 39.9%로 전월인 7월보다 2.4% 낮아졌으나 높은 재고와 생산량 조절, 하절기 보수 영향 등으로 비가동 일수가 여전히 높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지난 7월 말 기준 국내 철근 제강사들의 재고가 10개월 만에 20만 톤대로 낮아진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지난 7월 말 기준 국내 8대 철근 제강사의 보유 재고가 약 28만 4천 톤을 기록해 올해 들어 처음으로 30만 톤을 밑돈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7월 중 마감 가격 인상에 따른 가수요와 7월 말 집중된 비가동 확대 영향으로 재고가 줄어든 것으로 추정되는 가운데 8월에도 비가동 일수 감소 영향으로 재고 감소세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올 상반기 스테인리스 냉연 수입량이 증가를 기록한 가운데 중국과 베트남산이 전체의 70% 가까이 수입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올 상반기 스테인리스 냉연 전체 수입량은 20만 6,365톤으로 전년 동기 대비 8.2%가 증가했으며 중국산이 이 가운데 39.5%, 베트남산이 27.7%를 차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스테인리스 냉연 수입 증가에 대해 국내산과 벌어진 가격차와 더불어 열연 수입재의 수요 감소 영향이 큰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관련 업계에서는 AD 규제 이후 냉연 수입량이 오히려 지속적인 증가세를 보이고 있다며 열연 수입량이 냉연 수입으로 전이되고 있는 영향으로 분석했습니다.
동국산업이 니켈 도금 강판 생산라인 증설에 350억 원을 추가로 투자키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8일 회사 측은 니켈 도금 강판 생산 능력을 확대하기 위해 350억 원을 추가로 투입해 투자금 규모가 1230억 원으로 확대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투자금 확대는 생산량 확대와 함께 자재 가격과 환율 상승에 따른 것이라며 오는 9월 포항공장에서 설비 준공식을 개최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한국가스공사가 국내 강관업체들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일부 승소 판결을 받았습니다. 가스공사는 국내 강관업체 6개사를 대상으로 지난 2018년 강관 구매 담합 관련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대구지방법원에 제기한 바 있습니다. 최근 대구지법은 국내 강관 6개사가 한국가스공사가 2018년 발주한 강관 구매 입찰 계약에서 업체들이 담합이 발생했다며 이들 업체들이 공동으로 324억 4,960만 원의 배상금을 지급하라고 일부 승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관련 업체들은 이번 결정에 대해 가스공사의 항소 여부에 따라 소송 대리인을 통해 법적 절차에 적극 대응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EU가 아시아산 열연 수입재에 대한 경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지난 5월 유럽연합 집행위원회는 세이프가드 조치를 2년 연장키로 한 데 이어 7월부터 글로벌 쿼터를 사용하는 국가들에 대해 열연 코일 수입량을 15%로 제한한다고 밝혔습니다. 할당량을 초과하는 수입 제품에 대해서는 25%의 고율 관세가 부과될 예정입니다. 우리나라 역시 연간 수출 쿼터가 50만 톤 수준으로 제한될 것으로 예상되는 등 유럽으로 수출되던 아시아 열연 수출업체들의 경쟁이 치열해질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베트남 산업무역부가 중국과 인도산 열연 코일에 대한 반덤핑 조사에 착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조사는 베트남 대표 고로사인 포모사와 호아팟 주도로 진행됐습니다. 이들 양 고로사는 중국과 인도산 열연으로 인해 자국산 열연 가격이 급락하고 베트남 철강 산업 전체에 심각한 피해를 입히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관련 업계에서는 베트남 최대 철강사인 호아팟이 내년 2단계 투자가 완료되면 조강 생산량도 1120만 톤으로 확대되는 만큼 자국 시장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 마루이치 강관이 스테인리스 무게목과 배관용 용접관 제조 설비에 총 480억 엔을 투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마루이치 측은 스테인리스 무게목 강관 생산 능력 향상을 위해 260억 엔을 투자해 시모노세키 본사 공장 내 월 5,000톤 규모의 생산 설비를 2027년 이후 가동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와 함께 시모노세키 본사 공장 부근에 220억 엔을 투입해 조관기 3기와 슬리터 1기, 열처리 및 산세 설비 등을 건설할 예정입니다. 회사 측은 이번 투자가 반도체 시장 확대와 탈탄소 사회로의 이행 가속화를 대비하기 위한 조치라고 설명했습니다.
일본 제철이 오는 2025년 4월부로 ERW 강관 사업 구조를 개편한다고 밝혔습니다. 회사 측은 일본 내 강관 수요 감소가 지속되고 있어 경영 효율화를 위한 조치라고 설명했습니다. 우선 자회사 가운데 일철 강관의 건재용 강관 사업권을 일철 건축자재가 승계하고 일철 강관은 일본 제철로 흡수 합병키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일철도금 강관의 기계 구조용 강관 사업권 역시 일본 제철로 통합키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일철 강관의 아마가사키 공장이 폐쇄되고 일부 조관 설비는 와가야마 공장으로 이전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